예수님께서 참된 생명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암흑이 가득하고 사망의 그늘이 짙게 드리워진 이 세상과 그 속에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구원과 회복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셨습니다. 그것은 곧 영원한 생명으로 참된 빛으로 이 땅에 예수님께서 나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참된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참된 기쁨의 선포, 영원한 기쁨의 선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향해 구원과 회복의 언약을 선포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으로 성취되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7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때에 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의 말씀을 읽으셨는데 그 본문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이사야 9장의 말씀입니다. 6장의 말씀, 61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시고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또 온 세상을 향하여서 이렇게 선포를 하시죠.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장차 이스라엘에게 또 암흑이 가득한 이 세상을 향하여서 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고 그를 통하여서 회복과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고 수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예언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 스스로가 그 약속의 성취이며 그 약속의 메시아가 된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그가 오시면 이루어질 그 모든 회복과 구원의 역사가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경의 이 분명한 기록을 믿으십니까? 국내의 한 신앙학자는 이러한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두고 이르기를 영원한 생명이 침투하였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죄와 죽음 아래 갇혀있는 이 세상 안으로 육체로 오신 그 아들, 말씀이신 그 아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는 없는 영원한 생명이 침투하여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그야말로 흑암이 가득하고 죽음이 주도권을 갖고 있는 이 세상에 생명으로 오신 것이고, 그야말로 어둠을 찢으시고 빛으로 임하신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의 침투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 영원한 생명의 침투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 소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 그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우리가 바르게 알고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그리스도가 오시기 이전에 우리의 현실, 우리의 현상에 대해서 바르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진단하는 이스라엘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이사야서 59장 9절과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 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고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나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희망을 찾아볼 수 없고 절망만이 가득한 모습입니다. 빛을 바라지만 어둠만이 가득하고 정의를 바라지만 불의만이 충만할 뿐입니다. 생명을 희망하지만 죽음만이 짙게 드리워져 있을 뿐입니다. 그러한 모습이 오늘 이 61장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곧 마음이 상해져 있고 포로되어 갇혀져 있습니다. 슬픔이 가득하여 죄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오래 황폐하여 모든 것이 다 무너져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는 수치와 조롱을 받고 절망만이 가득할 뿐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마음이 상했다라는 말은요, 원어적으로 보면 산산이 부서지고 끼어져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야말로 주체할 수 없는 깊은 슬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회복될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인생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도 또 우리 주변에도 그런 마음의 끼어짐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의 그 어떠함으로도 부서지고 깨어진 마음을 회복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 조각들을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맞추어 보려고 하지만 오히려 그 조각들이 더 깊은 상처를 낼 뿐인 것입니다. 포로가 되어 갇혔다라는 것은 단지 우리가 육신적으로 무언가에 의해서 갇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는 우리의 영적인 존재가 포로되어 갇혀 있다라는 것이죠. 곧 죄에 사로잡혀서 죄의 종노릇하는 인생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죄의 지배 아래 매인 인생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3장에서 선언하고 있듯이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고 모두가 다 죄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는 우리의 현실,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 죄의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된 생명을 잃어버린 채 어긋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죄의 결과로 여러 중독의 모습으로 나타나죠. 일에 중독되고 물질에 중독되고 관계에 중독되고 사랑에 중독되고 때로는 도박에 중독되기도 하고 여러 세상의 그 어떠한 것이 중독되어서 참된 존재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수고하고 노력하지만 허무함만 우리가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억눌리고 갇혀있고 절망과 슬픔만이 가득한 인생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삶은 불완전하고 불의하고 부정할 뿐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러한 연약하고 절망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곧 말씀에 예언되어져 있는 메시아를 보내주신 것이죠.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구원의 역사는 무엇입니까? 먼저는 우리의 상한 마음을 고쳐주셨습니다. 산산이 부서지고 깨어진 그 마음을 그 누구도 그 무엇도 회복할 수 없는 그 절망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나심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그 시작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깨어진 그 삶을 우리가 아무리 다시금 짜 맞추려고 해도 할 수 없었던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전보다 더 온전한 모습으로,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잠언에서 말하기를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이 근심은 우리의 심령을 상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뼈를 마르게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근심의 깊은 골짜기에 빠져 있는 우리를 건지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은 오직 이 땅에 참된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 시간 굳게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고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 치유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나심은 우리의 인생, 우리의 영혼을 붙들고 있는 그 모든 죄의 억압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죄에 사로잡혀 죄의 종노릇 하던 인생에서 참된 자유를 선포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 끊어낼 수 없었던 죄의 중독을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생명의 능력으로 끊어내 주셨습니다. 그러하게 예수님 안에서 더 이상 죄의 정죄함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참된 해방, 참된 자유를 선포해 주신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 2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예수님의 나심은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은혜의 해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레위기 25장에서 나타나는 희년을 말합니다. 여러분, 희년은 어떠한 날입니까? 50년마다 돌아오는 이 희년의 날은 그동안의 모든 빚을 다 탕감해주고 노예가 해방되어지고 잃어버렸던 기업을 다시금 회복하는 날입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이 희년을 선포했다라는 것은 메시아가 사람들을 얽매고 있는 그 모든 죄의 삯을 완전히 치루어 주시고 사람들이 지고 있는 그 모든 죄의 짐을 다 벗겨주셨다라는 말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완전한 자유를 누리게 하며 그들의 심령과 삶을 궁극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그 모든 역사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으로 말미암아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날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 비견할 수 없는 참된 행복의 날이고 기쁨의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심으로 말미암아 임하여진 새 생명과 회복을 인하여서 우리의 삶에는 그야말로 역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3절의 고백과 같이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시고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을 부으시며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내적인 죄와 외적인 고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잃어버린 인생이다라고 할지라도 이 땅에 나신 메시아를 통하여서 그 찬송을 회복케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 도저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임하여진 모든 어둠을 몰아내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주체할 수 없는 기쁨으로 찬송입을 터뜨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의 역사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가 하나님의 백성을 속박할 수 없습니다. 공동체의 죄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슬퍼하던 자들도 이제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어둠을 몰아내시고 모든 죄의 사슬을 끊으셨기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성탄의 날에 이 자유의 기쁨, 회복의 기쁨, 승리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자유와 기쁨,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가슴 깊이 새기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총을 주시고 연약한 우리 가운데 찬송의 기쁨이 터져나오게 하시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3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로 하여금 의의 나무가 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나심으로 죄와 슬픔과 근심을 벗겨내고 그 대신 화관과 기쁨의 기름과 찬송의 옷을 입혀주신 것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지으신 또 하나님께서 심으신 의의 나무가 되어 의의 열매를 맺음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그분으로 인해서 주어진 자유와 회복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불의의 나무에서 의의 나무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 의의 나무라는 것은요, 이 이사야서에서 바라보면 상수리 나무를 뜻합니다. 원어적으로 보면 이 의의 나무는 상수리 나무를 뜻하는 것이죠. 이 상수리 나무가 뜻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사야서 1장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상수리 나무 아래서 우상 숭배를 즐겼고 하나님은 그렇게 패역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을 이 상수리 나무를 불태우는 것으로 이루시겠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그 상수리 나무를 하나님께서 심으신 의의 나무로 삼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질상 우리는 죄인이기에 죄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이 상수리 나무와 같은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의의 나무로 삼아주시고 새 생명의 은혜를 주셔서 불의 열매가 아니라 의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더 나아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인생으로 새롭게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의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데 사용되도록 하나님께서 새롭게 지으신 자들이고 하나님께서 친히 심으신 의의 나무들입니다. 주님 오신 성탄절에 이 분명한 존재의 부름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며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찬송할 이유를 주신 주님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 가운데에 충만히 드러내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 이 성탄의 아침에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금 기억하고 고백해야 될 믿음의 고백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빛으로 오신 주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신 그 놀라운 은총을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며 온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 믿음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성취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임하여서 우리의 모든 상함을 고쳐주시고 모든 갇힌 것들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불의한 인생을 의의 인생으로 새롭게 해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 사실이 우리의 존재에, 또한 우리의 삶에 영원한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반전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 앞에 영원한 기쁨의 고백으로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잠실새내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